<laughs> 시원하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여기 대전에 있는 이비가 짬뽕 본점입니다. 이비가 짬뽕이라고 상당히 한 프랜차이즈가 100개 가까이 되는데 대전에서 시작을 했어요. 제가 어저께 서울 가서 어떤 분하고 이비가 짬뽕 맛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모르시더라고요. 난 다 아시는 줄 알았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긴 해도 대전 쪽에 많고 그리고 다른 지역에도 있어가지고 한 7, 80개 정도, 100개 정도 되는데 짬뽕입니다. 짬뽕 프랜차이즈인데 특징은 구수한 육수 짬뽕이에요. 그러니까 막 얼큰하고 매콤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 육수 뭐죠? 사골 베이스 짬뽕인데 부드럽고 구수하고 그리고 불맛 나는 이 느낌이 요즘에 인기 있는 그 크림 파스타 플러스 그 매운 거 섞는 거 요게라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섞어 먹는 그런 느낌하고도 비슷한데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 프랜차이즈를 알지는 못하는데 들리는 얘기로는 여기에 들어간 스프가 이제 액상 스프가 그릇당 한 1,000원이 넘는데 원가가 그럼 굉장히 비싼 거죠. 원래 한 그릇에 스프 가격만 1,000원이 넘는다면 프랜차이즈로서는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는 건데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국물이 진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오면 꼭 시키게 되는 자, 찹쌀탕수육. 찹쌀탕수육은 요즘에 너무너무 흔해졌죠. 옛날에는 뭐 꿔바로우 그런 게 굉장히 신기하고 귀했는데 지금은 많이 흔해졌어도 쫄깃하고 바삭하고 반죽에 약간 술래 같은 거 이스트 향 비슷하게 나면서 맛있어요. 자, 새우 하나 있고 이거는 8,000원짜리 그냥 이비가 짬뽕 기본 짬뽕이에요. 면이 기계로 뽑은 거긴 해도 동그래갖고 막 너무 쫄깃쫄깃한 거 있잖아요. 쫄면처럼 고무줄 같은 그런 면이 아니라 찰지면서도 그래도 착착 감기는 맛이 있네요.
새우 메추리알 하나 올려져 있고, 목이버섯, 그리고 굴. 자, 굴이 좀 몇 마리 들어가 있는데 굴 때문에 더 시원한 맛이 나는 것 같고, 자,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, 저는 좋은 게 홍합 껍질이 없어서 좋아요. 홍합 껍질. <laughs> 홍합, 바지락. 이 껍질 골라내다 보면 면이 다 불고 그러는데 그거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면 부르니까 샤신하고 같이 먹으면서 할게요. 백김치를 하나 올려서 먹어도 맛있겠다, 이렇게. 이비가 짬뽕에서 짬뽕을 맛있게 먹었어요. 이비가, 입이 간다는 얘기인데, 대전에서 발생을 해서 한 100개 가까이 되는 짬뽕 체인인데 맛있어요. 말씀드린 대로 육수 베이스로 해서 사골 육수 베이스라서 좀 담백하고 얼큰하거나 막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구수하고 담백하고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<laughs> 홍합을 안 발라내서 좋네요. 굴짬뽕 같은 그 굴짬뽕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짬뽕의 향도 구수하게 올라오고 맛있습니다. 탕수육은 올 때마다 시키는데 올 때마다 느낌이 처음에는 정말 맛있었는데 이제는 좀 너무 평범하고, 그 찹쌀 탕수육 누구나 아는 그 탕수육인데 짬뽕은 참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리고 정갈하고 밥 한 공기 주는 것도 상당히 정성이 보이고 반찬도 정갈하고 단무지도 정성스럽고, 그리고 백김치가 참 맛있어요. 많이 드셔도 돼요. 셀프로 갖다 드시면 되기 때문에 계속 갖다 달라고 귀찮게 안 해도 되고, 백김치를 딱 놔서 탕수육이나 짬뽕을 먹어도 맛있습니다. 대전에 오셔서 좀 먹을 게 없다 싶으시면 이비가 짬뽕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전의 맛이에요. 맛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